자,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은 제자리 스윙입니다. 자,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날아오는 셔틀들이 많기 때문에 폼을 잡아서 치는 스트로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폼을 잘 가지고 가야지 셔틀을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자리 스윙에 대해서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발부터 설명을 드리면 오른발은 옆으로 놓은 상태에서 왼발은 앞쪽으로 올 수 있게끔. 여기서 포인트! 오른발은 옆으로 나와야지 안쪽으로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오른발이 옆으로 있게 되면 허리가 열려 있기 때문에 허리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허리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오른발이 안쪽으로 있게 되면 허리가 안으로 닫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허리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른발을 옆으로 놔주시는 거예요. 나중에 점프 스윙 같은 걸 배울 때도 똑같이 오른발이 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허리가 안쪽으로 가면 허리를 이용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발은 앞뒤로 세운 상태에서 왼발은 대각선 사선으로 편하게 보폭을 쓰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삼각형을 만들어 주실 때 왼손 끝이랑 오른손이랑 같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칭이 되게끔. 자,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았죠? 지금처럼 삼각형. 그래서 왼손 끝이랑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팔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와 팔꿈치, 어깨선이 일자가 되게끔, 팔이 밑으로 오거나 너무 위로 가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스윙을 어깨를 그대로 뺄 텐데요. 여기서 팔을 내린 상태에서 빼게 되면 당연히 팔이 밑에서 나오게 돼 있죠. 그러면 높이 스윙을 해야 되는데 팔이 내린 상태에서는 또 올라가서 공을 쳐야 돼요. 그러면 타이밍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팔을 너무 들어서 공을 치게 되면 어깨가 자유롭지 못해요. 그래서 스윙 자체가 뻣뻣해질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대칭을 만들어서 스윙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삼각형을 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지금처럼 삼각형을 대칭이 되게끔 만들어 주셔야지 폼이 예쁘게 나오는데 대칭이 안 되면 폼이 예쁘게 나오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하나, 둘. 둘은 어깨선을 빼줄 거예요. 여기서 이 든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가 빠질 수 있게끔 지금처럼 빼주시는 건데, 이 빼줄 때 삼각형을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삼각형을 딱 잡았잖아요. 그죠? 삼각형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빼게 되면 지금처럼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팔이 뒤로 넘어가게 되면 자유롭지 못해요. 어깨선이 뻣뻣하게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팔꿈치를 빼줄 때 툭 떨어지지 않게끔 어깨선이랑 그대로 일자가 되게끔 지금처럼 쭉 빼주시는 거예요. 여기가 포인트. 어깨선을 빼준다. 그리고 어깨선을 뺄 때 짧게 빼지 말고 머리 뒤로, 몸통 뒤로 오게끔 지금처럼 이렇게 빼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포인트. 자, 정면 하나, 팔꿈치 빼고 둘, 그 다음에 스윙을 할 건데요. 스윙을 할 때도 12시 방향에서 1시 방향 사이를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때리고 6시 방향에서 7시 방향으로 툭 빠져주는 거예요. 자, 삼각형 하나, 어깨선 빼고 12시 방향에서 1시 방향 스윙, 6시 방향에서 7시 방향 빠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삼각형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른팔이 여기서 허리가 같이 넘어가 주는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허리를 이용하지 않는 분들. 여기서 팔만 가는 분들. 팔만 가면 허리 힘이 안 가기 때문에 더 파워를 낼 수가 없겠죠? 여기서 허리가 같이 갈 수 있게끔. 지금처럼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처럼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왼손의 역할. 왼손의 역할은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왼손, 몸의 중심 잡아주는 거고, 셔틀이 날라오면 셔틀이 날라오는 방향에 왼손을 갖다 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처럼 대준 상태에서 그 자리를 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왼손의 역할은 폼을 조금 더 가려주는 역할도 있어요. 지금처럼 빼고 때리고. 자, 앞에 삼각형 어깨 빼고 때리고인데, 내가 왼손이 옆으로 있게 되면 이 폼을 다 열어놓게 되면 내 왼손 따라서 스윙이 나가게 돼요. 그래서 공이 오는 방향에 그대로 딱 대주시는 거예요. 지금처럼 어깨 빼고 그대로 스윙. 자, 삼각형 하나, 둘, 어깨 빼고 충분하게 빼고 스윙할 때는 12시 방향, 1시 방향 때리고 6시 방향에서 7시 방향 피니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기본 스윙이거든요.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폼이 예쁘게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배드민턴을 배울 때 또 사람들이 상대를 보고 아, 저 사람이 폼이 좋다, 배드민턴을 제대로 배웠다를 논할 때 이 스윙 폼을 보고 폼에 대해서 이제 논하거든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폼을 제대로 배웠다 라고 판단하는 기준이 제자리 스윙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폼 연습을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제자리 스윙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폼 자체가 이쁘게 나오지 않을 뿐더러 공을 정확하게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는 공부터 치지 마시고요. 이 스윙 자세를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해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